내가 엠지다. 오늘의 주인공 엠지세대 대표 주자, 대표 뮤지션 전소미, 이영지 나와주세요.
오케이, 만날 준비해야지.
예. 뭐야? 이 노래가 왜 나와?
왜 이 노래가 나와?
사랑스러운 젊은 그대.
에이, 에이, 에이.
야, 와우. 졌다 졌어. 아오! 엠지세대 대표 두 분이
스무 살 이 개월 차 소미입니다.
아.
아, 너무, 너무 이쁘니까.
이영지 학생입니다.
어, 누워서 잠자다 지갑 뺏기는 그런 삶을 살 줄 알았어요.
자, 먼저 엠지세대 엑소엑소하는 인간 비타민 전소미.
안녕하세요. 엑소엑소란 신곡을 들고 나온 엠지세대 소미입니다.
아, 환영합니다. 의상도 굉장히 엠지네요.
그쵸?
예.
약간 느낌이 감성돔 느낌이 살짝 있어요.
아,
아, 진짜 귀한 거야.
감성돔, 감성돔.
정말로. 와.
귀한 거야.
진짜 귀한 거야.
자, 이분 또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엠지세대가 열광하는 대세 힙스타 이영지.
안녕하십니까.
야, 영지다, 영지.
아,
인사 부탁드립니다.
어, 에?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어, 끝나지 않는 알파벳의 굴레. 아, 항상 저를 끼워 넣고는 하시는데요. 아, 덕분에 이렇게 놀토에도 나오게 돼서 굉장히 기쁜 이영지입니다.
어.
제가 한 가지 좀 당황한 게 있는데 제가 오늘 이 중에서 제일 덜 이영지 같이 생겨가지고 너무 당황스러워요.
네네.
저보다 더 이, 이영지셔서.
오.
그렇네.
영지가 몇 명이에요, 지금?
아니, 아니, 근데 문세윤 님도 혹시 저
영지가 몇 명이에요, 지금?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나는 이영지야! 나는 이영지야!
파라솔, 파라솔.
파라솔이라고요?
아.